어? 정면 공격 시 백 퍼센트. 어, 잠깐만. 아니, 우리 감자님 튕겼어, 어떡해. 감자님! 아, 감자님! 이럴 수가. 엘프고가 나타나고 나서 지금 서버 상태가 얼어 죽을 불안정 상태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, 지금. 눈물 날 것 같아. 어떡해, 잠깐만. 야, 이거 어떡하냐? 안 맞아. 나 발리에서 생긴 일 써야 되는데. 응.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엘프고가, 엘프고가, 엘프고가 했다. 응. 어, 끌어당기지 마. 아유. 어! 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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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나쁜 아저씨들. 저 모기 아저씨, 모기 아저씨. 어제 모기가 그렇게 많이 들었거든요? 어제 거의 이십 마리는 본 것 같아. 근데, 그래서 저, 저는 저기 모기약, 응? 그 태우는 모기약 있잖아요. 불 피워가지고. 그 모기약을 맡으면서 라이브를 했거든. 그래서 아우, 진짜 힘들었는데. 음, 여기 이렇게 또 모기를 보니까, 어, 반갑다고 해야 되나, 이거를. 음. 어, 화살 속도, 아우, 화살 속도 증가해야지. 음. 뭐, 무슨 일이야? 어머, 아이고, 피가 막 달고 있네. 여기 지나가세요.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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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어떻게, 어떻게, 십오 초, 십오 초, 십사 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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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